저희 오늘 비비큐 서포터즈 발대식 가요. 와, <laughs> 안녕.
와, 와, 어, 손 안 보여.
<laughs> 어, 저희 보여요? 비비큐 큐 발대식.
깃발, 비비큐 청춘 마케터 발대식.
저희가 바로 일기랍니다.
야, 드레스 가든 청담동. <laughs>
청담동 올 줄 저희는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.
우리 한 시 삼십 분부터 들어갈 수 있거든? 존댓말 써야 돼.
잘 찍어주세요. 완전 드레스 가든.
비 개 많이 내리네, 오늘.
응.
아, 맞네, 결석장. 그래서 그냥 들어가도 되나 보다.
왕, 드레스 가든 왔어요. 발대식, 발대식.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볼게요.
한복을 하고 네, 입장해서 착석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두 시부터 비비큐, 네, 여러분들은 얼리 어답터라고 불리우더라고요. 네, 비비큐 청춘 마케터 일 기 발대식을 시작할 예정. 총 이천오백만 원의 상금이 걸려 있고요. 컨텐츠 분야와 기획 분야로 나눠져서 활동을 하시게 됩니다.